안녕하세요. 중앙보조기기 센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장애인과 노인이 가정 내 환경을 제어할 수 있는 IoT 환경 제어입니다. 아이오티는 사물 인터넷의 약자로 사물끼리 인터넷으로 정보를 주고받는 기술입니다. 전시장에 설치된 아이오티는 에이아이 스피커, 스위치, 어플, 자동 연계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아이 스피커는 음성으로 특정 명령어를 지시하여 동작을 수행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헤이 구글, 일괄 소등. 헤이 구글, 일괄 점등. 헤이 구글, 도어락 열어줘.
핀 코드를 말씀해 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도어락 밑줄 디피위 잠금을 해제합니다.
헤이 구글, 커튼 전부 열어줘.
알겠습니다. 커튼 세 개 지금 엽니다.
헤이 구글, 커튼 전부 닫아줘.
알겠습니다. 커튼 세 개 지금 닫습니다.
스마트 버튼은 미리 설정한 동작으로 환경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자동 연계는 IoT 제품끼리 연결하여 자동으로 실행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레이더 센서의 동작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열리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앱은 스마트폰으로 IoT 제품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제품을 앱에 등록하여 개별 또는 그룹 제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전시장 전등을 제어해 보겠습니다. 출입문을 제어하고 홈카메라를 통해 방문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앱 레시피 기능을 통해 그룹 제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스마트 버튼에 동작을 넣어주면 연동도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제품의 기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제품마다 제어 방법을 선택할 수 있어 장애인과 노인이 가정 내 환경을 독립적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맞춤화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통해 IoT 환경제어 제품을 리뷰하였습니다. 제품은 중앙보조기기센터 희망드림관에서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방문 전에 일육칠공 오오이구 내선 일 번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업체의 제품 설명을 참고한 사항으로 중앙보조기기센터의 공식적인 입장과는 무관합니다. 지금까지 중앙보조기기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